면 혼방 투피스하고 3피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처음에 보시는 상품은 투피스고요. 뒤쪽에 나와 있는 건 3피스 상품입니다. 호피 상품은 디자인이 한 가지고요. 뒤에 있는 3피스 상품은 디자인이 총 두 가지입니다. 사이즈 추천은요, 55에서 100까지 입을 수 있는 프리 사이즈 제품입니다. 55분들은 좀 박시하게 입으셔도 아주 멋스럽고요. 면 혼방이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세트 상품, 투피스, 3피스 상품. 바지 부분의 기장은 86 정도 나오고요. 상의의 기장도 62 정도 나와서 이렇게 편안한 옷입니다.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내용 참고하시고요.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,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문자로 799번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려서 주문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가격 어마무시 저렴하게 4만원, 한정 수량 특가, 특가 상품 이후에는 가격이 인상될 수 있으니까요. 내용 확인하시고 주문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골드퀸이었습니다.